자, 그 다음 우리말로 아, 뭐뭐 한 것 같아 이런 말을 표현할 때 뭐뭐 하는 것 같다, 같다라는 동사는 영어로 뭐가 있느냐면 seem이라는 동사가 있어. 이 seem을 먼저 정리부터 하면 이렇게 돼. 아, seem이라는 동사는 뒤에 to부정사 쓰는 걸 좋아해. 그래서 뭐뭐 하는 것 같다. 아, seem to부정사, 뭐뭐 하는 것 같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고, 그 다음 또 다른 표현 방법은 이 seem이라는 동사는 뒤에 that 주어 동사를 쓸 수도 있어. 이것도 해석은 같아. 뭐뭐 하는 것 같다야. 뭐뭐 하는 것 같다. 근데 이 차이가 뭐냐 하면 이 seem 다음에 that 주어 동사가 나올 때는 이 seem 앞에는 it을 쓴다는 거야. 그래서 it seems, 아, it이 삼 인칭 단수니까 보통은 이렇게 s가 붙겠지. It seems that 주어 동사 이렇게 외우고 요 seem to 부정사는 그냥 주어가 뭐뭐 하는 것 같다 이렇게 하면 돼. 이거는 주어가 뭐뭐 하는 것 같다. 요 seem이라는 동사는 두 가지 형태로 쓰인다는 거야. 먼저 seem to 부정사, 또 하나는 it seems that 주어 동사. 그럼 요건 이제 해석이 되지. 자, 누가? 그는, 그는 뭐 하는 것 같다? seem to 부정사인데 비동사 뒤에 형용사는 같이 묶는 거지. 뭐 하는 것 같다? 행복한 것 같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지. 아, 이 문장이 되는 거 맞지? 자, happy는 행복한이야. 행복한. 그럼 be happy는 행복하다야. 그치? 자, to부정사라는 것은 to happy. 이건 to부정사가 아니지. 어, 어떻게 만들어야 투부정사야? 그렇지. To be happy 해야 이게 투부정사인 거지. 어, 그러니까 지금 seem to부정사는 어디가 seem to부정사야? seem to부정사지. 어, 행복한 것 같다. 그는 행복한 것 같다. 얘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다고? It seems that he, 그 다음 행복하다는 행복하다 어떻게 써야 돼? Happy? 어, 이러면 이제 초등학교 삼 학년으로 돌아가는 거야. 어, 이건 그는 행복하다가 아니지. 그는 행복한이지. 행복하다는 어떻게 쓴다고? Be happy. 그럼 또 여기다 be happy라고 써? 아, 이, 이것도 초등학교 이 학년이지. 어, 비동사를 주어에 맞춰서 바꿔야 될 거 아니야. 뭘로 바꿔야 돼? are로 바꿔? 난리 난다. 어, he is happy. 자, 이렇게 고칠 수 있으면 이제 다 된 거야. 그럼 맞잖아. It seems that 다음에 he is happy. 거꾸로 바꾸면 어, he가 이렇게 앞으로 나가면 어떻게 하면 돼? Seems to is happy 없지. 어떻게 써야 돼? To be happy. 자, 이게 seem 동사의 활용법이야. 뭐뭐 하는 것 같다. 그는 행복한 것 같다. 그는 행복한 것 같다.
별로 어렵지 않지? 그 연습을, 연습을 좀 해. 음, 예, 연습을 하라고 그러면 안 하지? 아, 얘는 무슨 뜻이니? 야, seem to 부정사, to 부정사 뒤에 있는 목적어도 항상 to 부정사는 어떻게 묶어준다. 아이쿠야. 아, to 부정사 뒤에 있는 목적어, to 부정사의 목적어도 항상 이렇게 묶어서, 어, 이렇게 항상 묶어서 해석하는 연습을 해야 돼. 아, 그럼 해석이 됐네. 그녀는 보인다. 어떻게 보여? 그를 아는 것처럼 보인다. 아는 것 같다. 이런 문장이지. 그녀는 그를 아는 것 같다. 아는 것처럼 보인다. Seem to 부정사. S 왜 붙었니? She가 삼 인칭 단수니까 S 붙여야지. 얘를 it seems that으로 바꿔보자. 그러면 시작. It seems that she. 그 다음 알다는, 알다는. 그래, know. 아, 이렇게 쓰면 안 되지. S 또 붙여야지. 주어가 삼 인칭 단수니까 she knows him. 이러면 두 문장은 뜻이 같다. 거꾸로도 할 수 있겠어? 어, 연습해. 그러면은 요게, 요게 시제를 배웠으니까 요게 현재형이니까 과거도 하나 해보자. 아, it seemed, 아, 주어 동사 that이 나왔으니까 that 뒤에는 또 뭐가 나올 것이다? 아, 문장이 나오겠구나. 이때 that은 의미가 없으니까 뭐 할 수도 있겠어? 아, 당연히 생략도 할 수 있겠지. 음. 자, 그 다음 접속사 주어 동사. 아이쿠, 아이쿠. 주어 동사. 아, 주절의 시제가 ed니까 뭐야? 과거. 종속절의 시제도 were니까 뭐야? 과거. 음, 이 문장 옳은 문장, 틀린 문장, 아, 맞는 문장. 됐지? 자, 여기에 만약에 이게 you are라고 있으면 틀릴 가능성이 높다. 왜? 주절의 동사가 과거일 때 종속절의 동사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과거형을 쓰는 것이 원칙이지. 왜냐하면 이게 과거 사실이었을 테니까. 응? 자, 얘를 이번에는 거꾸로 가자. 거꾸로. 아, 너는 아, 뜻이 뭐야? 아, 네가 피곤했던 것 같다. 네가 피곤했던 것처럼 보였다. 네가 피곤했던 것 같다. 네가 피곤했던 것처럼 보였다야. 아, 똑같은 형태는 어떻게 하면 돼? 자, you를 주어로 하면 아, seemed 보였다, 보였다, 같다. 어떻게 보였다? to 부정사로 바꿔야지. 자, too tired 안 되지. to 부정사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잖아. 그러면 to were tired 안 되지. 아, 어디가 동사야? were가 동사니까 were라는 동사의 동사 원형은 be지. 아, be tired 이렇게 쓰면 되겠지. 그러면 너는 피곤했던 것 같다. 피곤했던 것처럼 보였다. 피곤했던 것 같다. 이번엔 거꾸로 바꿔봤어. 시제도 맞춰봤고. 자, to 부정사로 바꿀 때는 하, 네가 이걸 잘 할 수 있을까? To 부정사는 여기 to 다음엔 항상 동사 원형이니까 이렇게 된 거지. 이 거꾸로 해볼까? 야, 너는 보였다. 피곤했던 것처럼 보였다. 야, 얘를 it seemed로 바꾸자. 시작. 아, it seemed 보였다. 그 다음엔 that 써주고, 그 다음 you 써주고. 아, 이번엔 to 부정사에 여기 seemed that 주어 동사 자리니까 동사가 와야지. 아, 그러니까 동사로 올 때 조심해야 될 게 시제일치를 배웠잖아. 여기가 과거니까 여기도 뭘 써야 돼? 비동사의 과거형을 써줘야 되지. 그래서 was 쓰면 돼? 안 되지. are라고 쓰면 돼? 안 되지. were라고 써야 되고 were tired가 돼야 되는 거지. 주절의 동사가 과거, 종속절의 동사도 과거. 됐냐? 잘할 수 있겠지? 실수하지 마라. 아, 이제 <laughs> 가장 헷갈리는 문장을 한번 해볼까? 아, it seems that은 뭐뭐하게 보인다지. 아, 나는 열쇠를 잃어버렸던 것 같다. 잃어버렸던 것처럼 보인다야. 아, 해석은 문제가 없는데, 아, 얘 한번 보면 주절의 동사는 뭐니? seems야. 시제는 현재지. 아, 종, 종속절의 동사는 lose가 아니라 lost니까 얘는 현재니 과거니? 그렇지, 과거지. 이러면 돼. 현재, 과거. 이건 아무 문제 없어. 왜냐하면 주절이 현재일 때는 종속절은 현재가 와도 좋고 과거가 와도 좋고 미래가 와도 좋아. 과거 사실이면 과거, 미래 사실이면 미래, 현재 사실이면 현재 이렇게 쓰면 돼. 오케이? 어, 종속절이 현재, 참 다시 주절이 현재일 때는 종속절은 아무 상관이 없어. 여기는 다 올 수 있어. 여기가 현재라는 건. 아, 보이는 거는 현재고 잃어버렸던 건 과거 사실이라는 거야. 이런 문장이 돼. 아, 문제는 이제 얘를 seem to 부정사로 바꿔보자는 거지. 아, seem to 부정사로 바꿀 때는 주어부터 와야지. 자, I 오고 그 다음 보인다라는 현재형 그대로 써주고 그 다음 to 부정사를 쓸 건데 아, lost를 뭐로 바꿔야 돼? to 부정사니까. to 부정사 동사 원형을 어, lose my key. 자, 이렇게 쓰면 이 문장이 과연 맞는 거냐? 아, 이게 틀렸다는 거야. 아, 이게 이제 영어 문장 예, 바꾸는 것 중에서 문법 문제 중에서 제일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인데 이걸 아니 to 부정사니까 to lost 과거를 to lose로 바꿨으니까 동사 원형으로 바꿨으니까 아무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이는데 뭐가 문제냐?
아, seem은 현재고 seem은 현재고 lost는 과거지. 그치? 그럼 얘가 먼저 일어난 일이잖아. 현재보다 먼저 일어난 일을 나타내 줄 필요성이 생긴 거야. 이보다 먼저 일어난 거. 그건 어떻게 쓰느냐 하면 have 피피를 써야 돼. have pp. 아, 그래서 얘는 틀렸고 얘를 어떻게 고쳐야 되냐면 I seems to have 피피는 have를 써주고 어, lose에 lost에 lose에 뭘 쓰는 거야? 과거분사가 뭐니? 어, 이걸 못 외우면 아예 못하지. 아, lose, lost, lost. 동사, 과거, 과거분사. 그래서 뭘 써야 돼? Have lost my key 이렇게 써야 이게 맞는 문장이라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써야 돼? To have lost my key 이렇게 써야 돼. 어렵냐? 자, 여기가 현재고 여기가 과거일 때는 어, 현재 그냥 to 부정사가 아니라 to have 피피를 쓴다. To have pp. 아, 다시 이 문장에서 to 부정사는 to lose가 to 부정사. 이 문장에서 to 부정사는 to have가 to 부정사가 아니라 to have lost가 to 부정사. 오케이? 얘 동사 원형은 lose, 얘 동사 원형도 lose, lose. 오케이? 음. 그러면은 어, 비교를 해보면 아까 뭐가 있었냐면 음, 과거형. 아, 얘랑 한번 비교를 해보자. 아, 얘는 아, seemed 과거, 얘도 과거. 과거라고 해서 to be 그냥 그대로 썼던 건 여기도 과거, 여기도 과거. 그래서 요 두 개의 시제가 어때? 같을 때는 뭘 쓰면 돼? 그냥 to 부정사를 쓰면 돼. 근데 얘는 시제가 같아 달라? 아, 달라. 주절의 시제보다 종속절의 시제가 먼저 일어난 일, 현재보다 먼저 일어난 일이 과거잖아. 그럴 때는 뭘 써야 된다고? To have 피피를 써야 된다. To have 피피를 써야 된다. 이렇게 똑같이 바꿔줄까? 자, 구별이 돼? 자, 아, 요거는 지금 시제가 어때? 여기도 과거, 여기도 과거, 시제가 같을 때는 그냥 to 부정사. 요거를 이제 이 to 부정사와 to have 피피와 구별하기 위해서 얘를 단순 부정사, 얘를 have 피피가 완료지? 네, 완료 부정사 이렇게 문법적으로는 불러. 정리를 할까? to 부정사의 종류가 두 개가 있는 거야. 하나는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 또 하나는 to have 피피라는 to 부정사. 이렇게 두 개가 있는 거야. to 부정사에. 아, to 다음에는 당연히 have 써야지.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니까 to has 피피는 있어 없어?
이런 건 없어. 어, 왜 없는 거야? To 부정사라는 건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잖아. to 플러스 동사 원형. 그러니까 to have는 있어도 to has 피피는 없는 거야. 이런 거 아예. 꿈도 꾸지 마. 아, 얘와 얘의 차이는 아, 구별하기 위해서 뭐라고 부른다고? 얘를 그냥 단순 부정사. 아, 얘는 have 피피가 완료니까 완료 부정사. 아, 이렇게 부르는데 이건 문법 용어니까 아, 그냥 참고로만 하고, 차이점이 뭐야? 얘는 동사의 시제와 같다. 얘는 동사의 시제보다 먼저다. 다시 단순 부정사는 to 부정사라는 건 이 to 부정사가 들어간 문장 안에 뭐가 반드시 있어야 돼? 동사가 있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뭐와 같다? 동사와 시제가 같다. 완료 부정사라는 거는 동사의 시제보다 먼저다. 이게 결론이야. 간단하잖아. 자, to have 피피야. 얘가 to 부정사가 to have가 아니라 to have lost라는 게 중요한 거지. 그러면 보인다보다 아, 먼저 일어났다고? 보인다보다 먼저 일어났다고? 이렇게 거꾸로 고쳐줄 수 있는 연습을 하고. 아, 그냥 단순 부정사야. 얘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니까. 그럼 얘는 시제가 뭐와 같아? 동사의 시제와 동사의 시제와 같다. 동사의 시제와 같다. 정리가 되겠니? 오케이. 아, 내가 어떤 것을 공부하고 난 다음 아는지 모르는지는 문제를 풀어보면서 점검을 하는 거야. 아, 그러면 내가 얘를 확실히 아는지 모르는지 알 수가 있어. 그거는 영어뿐만 아니라 수학, 과학, 사회 모든 공부가 다 그래. 음? 내가 확실히 아는지 모르는지는 꼭 문제를 보고 문제를 풀어보고 그 문제를 맞출 수 있는지 틀렸는지 확인을 하고, 틀렸다고 그러면 다시 복습하고 체크해 놓고 하는 게 공부 방법이야. 아, 하나씩 해보자고. 이 문장 맞았어, 틀렸어? 틀렸어. 이게 한눈에 딱 보일 수 있도록 하는 거는 공부를 열심히 하는 거야. 저 아는데요가 중요한 게 아니고 시험이라는 것은 시간 내에 풀어야 되기 때문에 빨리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 내 거로 만드는 게 중요한 거야. 아는데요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거 영 점 일 초 안에 음, 이상하군 해야 돼. 야, 뭐가 틀렸어? He가 삼 인칭 단수기 때문에 동사 현재형 뒤에는 뭐를 붙여야 돼? S를 붙여야 돼. 아, seem to 부정사는 맞아 틀려? 맞지. seem to 부정사 뭐뭐 하는 것 같다. 그는 제인을 좋아하는 것 같다. 좋아하는 것처럼 보인다. 이런 문장이야. 아, 두 번째 문장 맞아니 틀렸니?
아, 틀렸어. 뭐가 틀렸어? they가 삼 인칭 복수잖아. 아, 삼 인칭 단수만 s를 붙이는 거지. 그래서 이 부분을 빼야 되겠지. 아, seem to 부정사는 맞아, 틀려? 맞지? 그치? 아, each other는 서로서로 이런 뜻이다. 서로서로를 좋아하는 것처럼 보인다. 그들은 서로서로를 좋아하는 것 같다. seem은 보인다 해도 좋고 같다 해도 좋고 어느 쪽이든지 자기가 좋아하는 쪽으로 하면 돼. 아, 이 문장은 맞아, 틀렸니? 자, she seems, 어, s 붙이는 거 맞아. 그 다음 seem to 부정사인데 to 부정사라는 건 아, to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야 되지. 아, 여기서는 hate가 동사라는 거를 모르면 못 푸는 거지. 아, hate가 싫어하다, 몹시 싫어하다라는 동사야. 그러니까 뭐 어떻게 고쳐야 돼? 동사 원형을 써야 된다. 아, to hate science, 과학을 싫어하는 것처럼 보인다. 너네 과학이 얼마나 재밌는데. 과학을 싫어하는 <laughs> 싫어하는 것 같다. 싫어하는 것처럼 보인다. 아, 그러면 이제 맞는 문장이지. 자, 이번 문장은 맞는지 틀린지 확인해 보자. It seems that 주어 동사 이런 문장 구조고 어, it seems 확인했고 그 다음 어, that 주어 동사 어, 여기가 현재면 여기도 현재만 써야 되느냐? 아니지. 아, 주절이 현재일 때 종속절은 시제 상관이 없다. 현재를 써도 현재면 현재, 과거면 과거, 미래면 미래. 아무도 대답을 몰랐던 것처럼 보인다. 아무도 그 대답, 그 정답을 몰랐던 것처럼 보인다. 맞는 문장. 얘가 맞는 문장이야. 아, 여기에는 과거형 써도 상관없어. 다시 한 번 더. 주절이 현재형일 때는 종속절의 동사의 시제는 있는 사실 그대로 써주면 됩니다. 아, 이번 문장에서는 맞는지 틀리는지 보자. It seemed that 주어 동사. 어, 과거니까 ed 붙였고 아, 주절의 동사가 과거일 때는 어, 종속절의 동사는 일반적으로 일치시키는 것이 원칙이지. 아, 따라서 solves 라는 게 좀 이상할 것 같아. 그치? 어, 뭘로 바꿔야 돼? solved 이렇게 바꿔야 되겠지? 음, 과거형으로. 단지 그만이 그 문제를 풀었던 것처럼 보였다. 시제 일치. 됐니? 오케이. 나머지 다른 문제집도 풀어보면서 어, 이 seem to 부정사와 it seems that 주어 동사는 많이 쓰이는 표현이니까 어떻게 해도 빡 알아맞출 수 있도록 복습을 잘 한다.